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껍질이 깨지거나 흠집이 난 달걀, 일명 파란은 세균 감염 등의 이유로 전량 폐기 처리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불량 달걀이 값이 싸다는 이유로 시중에 광범위하게 유통되고 있는 사실이 G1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심지어 달걀 껍질은 버리고 내용물만 담아 액란으로 불법 가공해 식당이나 제과점 등에 공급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G1뉴스에서는 오늘부터 닷새간 먹거리 안전을 위협하는 불량 달걀의 유통 실태와 위해성 등을 집중 보도합니다. 먼저 조기현 기자입니다.
원주 지역의 한 양계장입니다. 식당에서 사용할 값싼 달걀을 찾자 주저없이 액란을 추천합니다.
키로에 천 원.
일 킬로그램. 한 판 일 킬로그램면은
한 판 넘지. 아이, 거저지 뭐 거저야. 백만원 만드는 거지.
그거 비닐팩에다가 이렇게 담아가지고서는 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가지려면 어떻게 하는 거야?
이 액란은 달걀 껍질이나 난막이 손상돼 판매하지 못하고 폐기 처리해야 하는 불량 달걀, 일명 파란으로 만든 겁니다. 게다가 가공시설로 허가를 받지 않은 양계장에서 액란을 만드는 것도 엄연한 불법입니다.
식당 하면서 이런 같은 거 그리고 충격 원래 이게 이 경품가 이렇게 식당에 검사 나오고 그러면은.
원주의 또 다른 양계장, 달걀 선별장에는 액란을 만든 흔적이 보입니다. 이곳에서도 액란을 킬로그램당 천 원 정도에 내다 팔고 있습니다.
지금 액란 이렇게 이건 몇, 몇, 몇 리터짜리예요? 이런 이게 일 점 오 리터인가? 이게 큰 통이에요. 그러니까 네, 이거 만 오천 원.
그 대신에 이제 액란은 금방 깨가지고 갖다 줘요.
주세요. 응.
취재팀이 무작위로 선정한 원주 지역 양계농장 여섯 곳 가운데 절반인 세 곳에서 폐기 처분해야 할 불량 달걀을 액란으로 가공해 유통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현행법상 불법으로 달걀을 액란으로 가공해 판매하다 적발되면 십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G1 조기현입니다.